이기하 십일장 루오예루살렘에 가서 유다와 베냐민 집을 모으니 택한 사람이 1 8만으로 영사들이더라 이는 이스라엘과 싸워 왕국을 루바미게로 회복시키려는 것이었더라 그러나 제 말씀이 하나님의 사람 스마야에게 임하여 말씀하시기를 솔로몬 아들 유다왕 루오미유다와루냐민미온이스라엘에게하여말하라 주가 이같이말하시라너희는올라가지도말며 너희 형제를 대응하여 싸우지도 말고 각자 자기 집으로 돌아가라.이는 이 일이 내게서 나온 것이니라 하시니라. 그러므로 그들이 제 말씀에 순종하고 여러 밤을 치러 가는 데서 들이켰더라. 노보함이 에르살렘에 그하여 유다의 방어하기 위한 성읍들을 건축하였더라. 즉 그가 베들레헴과의 탐과 트고아와 벳슬과 소코와 아돌람과 가드와 마레사와 시과 아도라임과 라키스와 아세카와 소라와 아얄론과 헤브론을 건축하였으니 이것은 유다와 베냐민에 있는 방벽진 성읍들이더라. 노아이 요새를 경고히 하고 요새들 안에 대장들을 배치하며 신년과 기름과 포도주를 비치하였더라. 그가 모든 성읍들 각각에 방패들과 창들을 두어 그 성읍들을 심히 강하게 하였으며 요다와 베냐민을 그의 편에 두었더라. 온 이스라엘에 가는 제사장들과 내인들이 그들의 온 지경으로부터 노바함에게로 모여들었더라. 내인들이 자기들의 지역과 소유를 떠나 유다와 이르살렘으로 갔으니 이는 여로 보암과 그의 아들들이 그들을 지방하여 죽게 제사장의 직분을 수행하지 못하게 하였으며 여로 보암이 자기를 위하여 제사장들 을 임명하여 산당들과 마귀들과 그가 만든 송아지들을 섬기게하였습니더라 이스라엘의 모든 집파들 중에서 이스라엘의 주 하나님을 찾으려고 그 마음을 정한 자들이 그들의 따라 아이를 살림으로 가서 그들을 조상의 주원하니 기생 제사를 드리고자 하였더라.그리하여 그들이 3년 동안 유다왕국을 경고하였으며, 설로몬의 아들 노보암을 강하게 하였으니, 이는 3년 동안 그들이 다윗과 설로몬의 길로 행하였음이더라노보암이 말라슬 아내로 삼았으니, 그녀는 다윗의 아들 여리모스 딸이며, 이세의 아들 엘리아브 딸아비아이르 딸이더라. 그녀가 그에게 자녀를 낳았으니 여우스와 사마리아와 사암이라 그녀 다음으로 노하 보함이 압살롬의딸 마카를 취하니 그녀가 그에게 아비야와 아테와 시사와 슬로미스를낳았더라노하 보함이 압살롬의딸 마카를 그의 모든 아내들과 첩들보다더 사랑하였더라.그에게 아내 열여덟과 첩 육십이 있어 아들 스물여덟과 딸 육십을 낳았더라. 노오밤이 마카와 드라비아를 우두머리로 삼아 그의 형제들 가운데서 치리자가 되게 하였으니 이는 그가 그를 왕으로 삼으려고 생각하였음이었더라 노오밤이 현명하게 행하여 그의 모든 자녀들을 유다와 베냐민 전지형 모든 방벽진 성읍에 흩어져 설계하였으며 그들에게 신령을 많이 주었더라 그가 많은 아내들을 온하였더라 아멘